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24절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6절을 봉독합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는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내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지금까지 너희가 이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은 주님으로 충만한 기쁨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분명 슬프고 수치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늘날 도리어 기쁨과 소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일 주님께서 다시 사는 일이 없었다면 십자가는 더욱 수치스러운 것이요, 그 슬픔은 더욱 크게 우리를 짓눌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부활이 있었기에 우리는 십자가에서 기쁨과 소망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의 수난과 부활의 임박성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 자신과 그의 사역의 본질에 대해 아직까지 확고한 이해를 가지고 있지 못했던 제자들은 주님의 수난과 많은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한 후에 부활하실 <clears throat> 것이란 것에 대한 말씀은 물론 이미 말씀하여 주신 승천하실 것이란 것에 대한 말씀 또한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말씀에 대해 자기들끼리 서로 의문만 제기할 뿐이었습니다. 이에 주님께서는 그들의 의문을 아시고 여인의 해산하는 과정을 비유로 하여서 그들이 당시의 죽음으로 잠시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할 것이지만 조금 있으면 당신의 부활과 승천 그리고 성령의 강림으로 크게 기뻐하며 십자가 사건에 대해 분명히 깨닫게 될 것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6절을 보면 주님은 제자들을 향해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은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한 멀리는 성령의 강림과 재림을 암시합니다. 십자가와 부활이 예수님께는 고난 후에 영광의 과정이고 제자들에게는 슬픔 후에 기쁨의 과정인 것입니다. 이 16절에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20절에 보시면 당신의 죽음에 대해 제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지에 대한 예수님의 예고가 나옵니다. 주님은 제자들이 당신의 죽음으로 인해 곡하고 애통할 것과 근심에 잠기게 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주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약속을 믿었더라면 그분이 가시는 것에 대해 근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믿음이 없었기에 주님의 죽음으로 인해 근심하며 불안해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가 불안과 근심, 염려와 걱정 따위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은 대부분 주의 말씀을 확신하지 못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말씀을 믿는 이들은 상황이 아무리 긴박하고 절망적으로 보일지라도 불안해하거나 염려하지 않습니다.
요즘 아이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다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아서 모세를 통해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과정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많은 문제들이 나타납니다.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을 때 뒤에 애굽 군사들이 쫓아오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원망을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시고 또 그 바다 가운데로 걸어가게 해주셨습니다. 또 광야 생활 속에서는 많은 일들이 있죠. 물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는 물을 내어주시고 배고파 허덕일 때는 또 만나와 메추라기로 또 먹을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또 많은 많은 전쟁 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약하고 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전쟁의 승리를 하게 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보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닥쳐 있는 문제들 앞에서 늘 하나님 앞에 불평을 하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보다는 현실에 놓여 있는 문제에 더 무게를 두는 믿음 없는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문제의 크기보다 우리가 주님의 약속을 믿는지의 여부가 중요한 것이 됩니다. 믿음의 눈으로 문제들을 본다면 절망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믿음 없는 눈으로 본다면 아무리 하나님의 역사가 매일 매순간 나의 삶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현실에 닥쳐 있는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은 하나님에게 능치 못하실 힘이 없다는 것을 믿고 믿음의 눈으로 우리 현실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절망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상황이 아무리 긴박하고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근심과 불안이 사라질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 21절을 보면 해산 때가 가까워지면 여자가 근심하지만 아기를 낳으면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해산의 고통은 천하보다 귀한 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반드시 감수해야 하는 고통이고, 그것을 얻는 순간 그 고통은 기억의 저편으로 사라져 없어지게 된다는 것이 거의 모든 어머니들의 공통적인 생각입니다. 성도인 우리가 신앙 때문에 당하게 되는 어려움이나 고난 같은 것도 이러한 관점과 시각에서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진정한 기쁨이란 언제든지 고난 뒤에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기쁨, 그분이 주시는 축복은 이 과정을 거친 사람들만이 맛볼 수 있는 매우 특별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불평하지 말고 이 기회를 충분히 활용토록 힘써야 하겠습니다. 고난이 누구에게나 아픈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주는 기회를 적절하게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고난은 신앙의 길에 장애가 되는 불필요한 것들을 없애주고 인내를 키워주며 또 우리 삶에 유익하고 필요한 것들을 보충해 주기 때문에 이 기회를 충분히 활용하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훨씬 더 성숙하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 당하는 고난으로 인해 주님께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당하는 그 고난을 지혜롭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당하는 이 고난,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더 성숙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더욱더 인내를 키워주고 더욱더 신앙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기 위하여서 주시는 고난임을 깨닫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하는 고난으로 인해 하나님께 불평하지 말고 기쁨과 축복의 기회를 잘 활용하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22절은 성도가 누리게 될 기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에 있는 것이나 세상이 주는 것과는 전혀 다른 매우 특별한 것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만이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쁨이라고 해서 다 같은 기쁨이 아닙니다. 기쁨도 그 근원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에 따라서 질이나 내용이 현저히 다릅니다. 세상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기쁨은 조건적이며 그 수명 또한 길지가 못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고 있는 기쁨은 무조건적이며 수명 또한 영원합니다.
이것은 땅속 깊은 곳에서 끊임없이 솟구쳐 나오는 샘물과도 같아서 어떠한 악조건 속에서도 사라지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기쁨의 근원이 되십니다. 성도가 최악의 여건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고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게 되는 것은 이 기쁨이 그 마음 속에서 자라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어 그분을 자기 마음의 중심에 모시기만 하면 이러한 기쁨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고 있는 기쁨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는 과연 예수님으로 인해 끊이지 않는 기쁨이 있습니까? 우리 안에 끊이지 않는 기쁨이 있느냐의 여부가 바로 우리가 가진 신앙의 진실성 여부를 판단하는 척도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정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으로 인한, 예수님으로 충만한 기쁨이 있다면 여러분 삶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늘 기쁨이 넘쳐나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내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당당히 서는 그런 주님의 자녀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23절과 24절에 보면 기도응답에 대한 예수님의 보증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23절과 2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무엇이든지 우리가 당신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것이라고 분명하게 확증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무슨 문제를 만나게 되거나 필요한 것이 있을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무엇이든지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지. 이것은 우리의 삶 전 분야에 걸쳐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면 언제든지 구하여 응답을 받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문제의 많고 적음이나 난이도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염려하게 하고 걱정하게 만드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로 가지고 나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도움을 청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들어주실 것입니다. 우린 때로는 이렇잖아요. 살아가면서 이 조그만 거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어? 내가 해결하면 되는데, 에이, 이거는 그냥 내가 해결하고 말지. 이렇게 큰 문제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들어주시겠어? 내가 하나님 앞에 죄 지었는데, 하나님 앞에 죄스러워서 내가 감히 하나님 앞에 구하지 못하겠어. 그런 경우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분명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적거나 많거나 그것이 어떠한 상황에 있던 문제들이든지 어떠한 필요한 것이든지 무엇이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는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주 쉬운 일이에요. 그것은 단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일인 것입니다. 하지만 간혹 잘 성도님들이 기도가 너무 어렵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죠? 그래서 기도를 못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부모님께 필요할 때마다 요구했던 그 상황들, 기도는 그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부모님께 요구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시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에 필요한 것은 믿음뿐입니다. 우리가 구할 때 믿음으로 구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기도로 닫힌 문들을 쉽게 열 수 있고 뒤엉킨 문제들을 간단히 풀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를 특별한 무엇이 아니라 자기 생활의 일부로서 자연스럽게 활용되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말씀에 사도 바울이 <clears throat> 얘기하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만큼 기도는 쉬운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쉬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어떨 때 기도합니까? 내가 힘들 때, 문제가 생겼을 때, 필요할 때만 기도합니다. 하지만 우리 부모님들한테 우리 대화를 나눌 때 내가 문제가 생겼을 때만 대화를 나눕니까? 어려울 때만 대화 나눕니까? 돈이 필요할 때만 부모님한테 대화를 나눕니까? 아닙니다. 늘 항상 내가 있었던 일, 기뻤던 일, 오늘 하루 있었던 일, 하나님 부모님 앞에 또 대화를 나누면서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기도는 하나님 앞에 간단하게 쉽게 하는 대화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도를 매일매일 여러분의 생활의 일부로서 자연스럽게 활용되어지도록 노력하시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불명예스러운 일로 여깁니다. 그러나 주님의 부활이 있었기에 우리는 십자가에서 기쁨과 소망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주님으로 인해 흔들리지 않는 넘치는 기쁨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으로 인해 충만한 기쁨을 소유하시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바울과 같이 기쁨의 찬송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죽어도 다시 사는 소망이 있다면, 주님을 다시 만나 영원히 사는 소망이 있다면 우리는 모두 이러한 기쁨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으로 인해 흔들리지 않는 충만한 기쁨을 소유하셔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을 잃지 않고 다시 일어서 승리하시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저희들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제자들은 주님께서 이제 곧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제 멀리 떠나가신다는 사실을 알고 또 슬퍼하며 근심에 쌓여 있었습니다. 주님, 저희 또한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시며 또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충만한 기쁨을 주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기쁨과 소망을 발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께서 늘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라는 그 말씀을 믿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께 구하는 것이 저희들 생활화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의 충만이 저희 삶 속에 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